8월 16일 성보화학에 대한 어제 성보화학을 올렸는데 어떤 분이 간단한 질문을 주셨더라고요. 왜 지금이 매수되냐, 매수하는 이유가 뭐냐, 거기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부끄러우신가 지우셨더라고요. 하지만 그냥 한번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. 작년 2020년 3월 이제 바닥 찍고 옆으로 V자를 그리고 옆으로 쭉 횡보를 거의 10달 정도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동그라미 친 부분, 이런 게 매집입니다. 뭐 위로 푹 찔렀다 내렸다, 푹 찔렀다 내렸다. 이건 뭐 좋게 얘기하면은 앞에 전에 머물렀던 매물 가격대에 뭐 매물 훼손이 뭐냐 하는데 그냥 매집으로 생각하면 됩니다. 위로 올렸다가 털고 위로 올렸다 털고, 여기를 좀 거래량을 좀 확대해 보시면 이런 거래량이 잘 보일런지 모르지만 잠깐만요. 이런 모양입니다. 거래량을 보시면 위로 푹 찔렀다 내렸다 푹 찔렀다 내려갔다. 그리고 가격은 그대로입니다. 그럼 이런 식으로 털어내는 겁니다. 털어내고 한 세력이 이제 물량을 모아가는 겁니다. 이렇게 하고 나서 추세 전환이 이루어지고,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밑에 거래량이 지금 위가 커서 잘 안 보일 뿐이지 결국에는 이렇게 양봉으로 위로 큰 양봉을 만들었다가 다시 가격이 내려오고요. 만약에 이게 털어내는 물량이다, 고점대에서 털어내는 물량이다, 그러면 이 점을 깨버립니다. 하지만 지금 이 점을 유지하면서 계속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건 이건 매집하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기다려서 다 지쳐서 다 팔고 나가죠. 근데 보통 상승, 이제 매수를 할 때 언제 매수하나요? 이때 매수하죠. 뭐 고점대를 돌파를 해서 이제 박스권을 돌파를 해서 이때 매수하면 된다. 이건 단타의 시점입니다. 이렇게 되면 여기서 다시 치고 이제 5,500원대 이때 사면은 여기서 치고 올라간다. 이게 뭐 장대 양봉 생겨가지고 거래량 발생하고 여기서 지지되면 가는 거다. 이렇게 되면은 안 갈 수밖에 못 간다. 다시 또 재차 하락이다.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. 여기서 변한 게 뭐가 있나요? 이때랑 지금 다른 게 정배열이 됐습니다. 120, 242 가격은 같아졌더라도. 그리고 여기 가격대가 4,200원, 4,400원, 4,500원 뭐 이 정도 가격대 한번 네모칸을 쳐보면 이 정도의 가격대, 이 정도 가격대면 많이 무너진 거 아닙니다. 그리고 시세가 지금 4,000원에서 6,000원인데 2,000원 먹으려고 세력들이 이렇게 10달 동안 작업을 할까요? 세력들 그렇게 해서는 진짜 월급도 못 나옵니다. 이거는.
모든 종목, 큰 종목이든 작은 종목이든 작은 세력이든 큰 세력이든 작전을 할 텐데 이 정도 2,000원 먹으려고 한 종목을 갖다 이렇게 10단 이상 매집한다? 이런 거 없습니다. 그럼 이 정도 추세는 상방으로 갔고, 그리고 21선 아래에서 이렇게 음봉 나오면 이게 겁없이 그냥 매수해야 될 때입니다. 이 정도 가격대면. 근데 우리가 배운 거는 막 21선 거래량으로 돌파해서 뭐 상한가 따라잡기니 이러니, 그럼 20, 30% 까이는 건 일도 아닙니다. 이런 거. 그러니까 쫓아가서 사지 마십시오. 이 장기 추세선 보고 매수하는 타이밍은 오히려 21선 아래 이렇게 4월달 그리고 뭐 7월달, 올해 7월달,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 그때 가격대가 더 떨어졌죠. 그럼 조금 손실 났어도 그럼 추가로 조금 더 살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이 한 종목에다가 몰빵하면 안 되고요. 여러 종목을 매수하라고요. 아직 제가 방송 처음 시작이라 매수 타이밍이나 그런 것이 정확하게 와닿지 않는 분들 많을 거고, 기존에 하던 분들이랑은 좀 다를 거고, 왜냐면 기존에 하던 분들은 뭐 20% 30% 나오고 뭐 고점 돌파니 거래량 생기면서 고점 돌파하고 박스권 돌파했으니까 여기 매수하라고 해서 매수했는데 20, 30% 까이는 게 일도 아닙니다. 제가 말하는 거는 보통 이렇게 추세 타고 들어가서 더블 정도는 먹어라. 그 정도로 노려라. 그럴 때 뭐 안 될 때는 50% 먹고 나올 수도 있지만 10% 20% 먹는 그런 거래는 권해드리질 않습니다. 이상입니다. 제 매수 이유는 지금 상승 추세고 지금 가격대는 매물대 저기 아직 매집권 그 밑으로 내려가지 않았다. 아직 세력은 이 종목을 버리지 않았다. 그게 핵심입니다. 그러니까 다른 거래를 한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방송을 뭐 쭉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따라서 해보시는 것도 전 좋을 듯 싶습니다. 이제까지 알던 거는 뭐 저는 그렇게 뭐 목소리로 판단이 될는지 모르지만은 뭐 대단하게 뭐 유튜브로 큰 저기는 하는 거 아니니까 한번 믿고 따라와 보시길 바랍니다.